자, 이번 문제는 AN이라는 수열의 n항까지 합인 SN을 식으로 알려주고 나서 일반항을 찾아보세요 이랬어. 자, SN과 AN과의 관계, 수열의 합과 일반항과의 관계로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지. 그지? 따라서 SN을 10의 n 플러스 2 제곱 마이너스 100 이렇게 해놓으시고, 우리는 SN 빼기 SN 마이너스 1 하면은 AN이 나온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빨리 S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을 계산한다 이거야. 자, 그러면 얘한테 여기 n-1 넣은 거 빼면 얘네들은 없어질 테니까 10의 n 플러스 2제곱 빼기 10의 n 플러스 1제곱이요 이럴 수 있겠지. 자, 이걸 10의 n 플러스 1제곱으로 묶으면 10 빼기 1에 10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돼서 결론적으로 9 곱하기 10의 n 플러스 1제곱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. 자, 이게 뭔데? 이게 바로 AN이지. 요걸 계산한 거니까. 자, 그리고 또 뭐 항상 범위를 조심해야 되지. 이걸 사용한 순간 n은 2 이상일 때다. 자, 그렇다면 첫째 항을 따로 구해야 되잖아. 자, 첫째 항은 S1이니까 여기다 1 넣어보면은 얼마라고 나오니? A1은 S1인데 900 이렇게 나오네. 자, 그리고 나서 한번 살펴보면 여기에 원래 넣으면 안 되지만 1을 넣었는데 900이 되는 거 보여. 그러니까 이렇게 따로 쓰는 걸 생략하고 이 부분도 생략한 채로 최종적으로 일반항은 그냥 너다라고 끝낼 수 있겠지. 따라서 AN을 P 곱하기 Q의 n 플러스 1제곱으로 정리하랬으니까 꼴이 지금 맞는 형태지. 그러니까 P는 얼마고? P는 9고 Q는 10이었다. 이렇게 돼서 이 친구가 P-Q를 해주세요 했으니까 우린 답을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구해주면 되겠지.